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뒤에가 좀 시원하시죠? 어, 날씨도 좋고 이제 가을바람이 살살 에, 좀 햇빛도 받고 해서 이 삽교호에 나와봤습니다. 저는요, 우리 집에서 삽교호 한 시간이면 가는 거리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두 번은 이렇게 바람 쐬러 나오는데 운동 삼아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도 풀고 어, 이렇게 나오는데 아주 오늘 날씨 청명하고 좋습니다. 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음, 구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오늘은 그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썸네일에서 나와 있죠. 주인도 개념도 목표도 혼란한, 혼란시키는 법을 가지고 지금 이 호들갑들을 떨고 있는데, 우리 전우들을 또 이렇게 저한테 사기를 치고 있고 전우들한테 이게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전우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된다는 뜻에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자꾸 어리석게 이렇게 순진하게 착하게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육십 년을 이렇게 살아오는 거예요. 근데 참 너무 안타깝고 전우 여러분들이 불쌍하고 참 다 갑갑하고, 근데 이 전후사의 모든 일을 하려면요, 이 삼박자가 맞아야 돼, 삼박자가. 근데 우리 지금 월남전 참전자에는요, 일박자도 안 맞습니다. 일박자도 안 맞는데 삼박자가 뭡니까? 첫째, 주인의식이 있어요. 주인의식. 주인이 있어야 돼. 지금 주인이 임자가 없어요. 이 월남전 참전자회에 우리 전우들을 위하는 월남전 참전자회의 리더가 없어요. 그 리더가 어 뭐, 뭐 무슨 양 비슷하게 이 골치 아픈 이 뭐라 그러라 삥땅 이런 데 집중하는 우리 전우들의 복리나 복지에는 관심이 없고 있는 척만 할 뿐이에요. 이 집중을 안 해요. 집중을. 있는 척만 하고 이런, 그리고 이 저기 우리 주인이 없다 보니까 무슨 뭐 박사니 뭐니 하면서 월남전 참전 연구를 연구해가지고 밥, 그걸 가지고 무슨 뭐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우리 전우들은 말이죠, 아무런 실속이 없어. 그냥 물론 그 사람들의 도움은 좀 되긴 되는데 우리 주인이 없는 객들이 주인 노릇을 해. 무슨 박사가 우리 전후사회 주인 노릇하고, 뭐 보훈부가 우리 전, 전 주인 노릇하고, 어? 국방부가 우리 주인 노릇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뭐 국회에서도 말이야 이상한 어, 국회의원들 뭐 좀 사기, 사기성이 있는 이런 국회의원들한테 매 말려가지고 법 만들어준다, 법 만들어준다 하면서 속아서 살아와요. 그러다 보니까 주인도 없고 개념도 또 없어. 개념이 왜 없느냐? 개념이 없죠. 지금 내가 그만큼 방송에다가 대고 어, 삼 단 논법적으로 이렇게 배, 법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는데도 이해를 못해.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 개념을 잡아줘도 개념을 몰라. 어? 그리고 우리가 또 뭐 목표도 없어. 무엇을 해야 될 거예요. 그저 그냥 법 만들어준다면 그냥 법이 무슨 법인지, 사기치는 법인지, 실수가 없는 법인지 실수 있는 법인지, 이게 무슨 법인지 전혀 모르고 누가 법을 만들어줍니까? 민주당 사람들이 주, 주도 줄을 서서 <laughs> 법을 만들어준다 그래요. 어? 민주당 사람들이 지금 그 민주화 유공자들도 챙기기 바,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우리 전우들한테 말해 그런 관심이 많은지 모르겠어. 근데 거기에 또 속아요. 그 법을 만들어낸 내용을 보면 완전히 사기치는 법인데 그걸 뭐, 무슨 법인지도 모르고 와 박수치고 말이야 난리를 쳐요 그냥. 어? 어, 좋다고 말이야. 이 참 이 엉터리 가짜 이게 에? 가짜 법안에 박수치고 뭐 호응하고 난리를 쳐. 그것도, 그것도 표 찍어주고 말이야. 어? 사기당하는 거지, 표사기. 그러니까 제가 이거 월남전 참전 군인의 특별법 제정은 이게 혼란법입니다. 혼란법 지금. 어? 이 혼란법을 지금 우리가 쏟고 있어요. 그래서 에, 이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에, 잠깐 에, 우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이, 여기 이 내용 한번 보세요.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금, 전투근무급여금 지급에 관한 특별법안. 이걸 뭐, 뭐, 법, 뭐, 그, 뭐, 유튜브는 말이죠. 뭐, 참, 뭐, 찬양을 하고 난리를 치는데, 아, 나 참 정신 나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예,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전우들이 더 헷갈리는 거야. 응? 지정신이 아니야, 다들 보면. 여기에 발의한 사람들 말이야. 이언주 의원. 이 사람 말이에요. 무슨 의원입니까? 한번 볼까요? 이언주. 부산 강서에서 있는데, 완전히 옛날에 우리 그 저 김성훈 그 회장이 말이죠. 우리 선배이기 때문에 예, 뭐 존경을 하긴 하고 우리 하는 일도 참 하는데, 예, 우리 전우들한테 크게 도움이 안 돼서 뭐, 뭐 이론적으로는 도움이 되는데, 예, 어떻게 보면 뭐 장사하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좀 섭섭했는데, 그 사람이 그때 처음에 나오면 막 이언주 의원이 뭐 발의를 했다고 뭐 하고 뭐 하는데도 막 어, 뭐, 어, 뭐에다 말뚝 박는다고 그러고 난리를 치더라고. 그래서 야, 그 착하고 이쁜 여자 국회의원이 말이야 우리를 위해서 해준다는데 왜 그렇게 난리를 치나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맞아. 어? 김성훈 회장이 말 잘 봤어. 어? 이 민형배도 보면 말이죠. 더불어민주당 육십일 년 해남, 해남 사람이야. 어? 정성호 의원도 보면 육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동두천. 어? 여기에 지금 나오는 사람들 보면 말이죠. 음. 이언주, 뭐 민병덕, 민형배, 정성호 같은 몇 사람을 봤는데 다 조국이 말이죠. 우리 도와줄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근데 하도 답답해서 내가 우리 저 누구야 그 박수천 회장한테 전화를 한번 해봤어. 도대체가 우리 전우들이 이렇게 에, 속는 이유가 뭔지 박수천 회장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전우들이 이제 연세도 있고 그래가지고 과거에 있었던 그거는 그 우리 전우들이 이제 연세도
네, 예.
내가 잠깐만
있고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한번 해보죠.
이언주 이언주 의원이 그, 그 발의한 거에 대해서 예,
발의한 걸. 발의했다 해가지고. 예, 그, 어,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셨어요. 예.
예, 그 뭐 이언주가 우리 뭐 월남전 참전 유공자 특별법을 뭐 발의했다 해가지고 이 뭐 전우들이 사, 전후 사회가 술렁술렁 하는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그 우리 전우들이 이제 연세도 있고 그래가지고 과거에 있었던 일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그 법안은 이천, 저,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에 이십 대 국회 때 그 전북의 모 김모 의원이 그 발의를 했던 법안이거든요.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거는 실질적으로 우리 도, 우리 그 전우들한테 그게 실현이 된다고 해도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예, 예.
그 당시에 제가 그거 강력히 반대했거든요.
뭘요?
그 법안을.
네. 그 법안 내용,
법안을 반대해가지고 결국 그걸 그 통과를 못 시켰거든요. 이십 대 그런 일몰이 됐는데 왜냐하면은
예, 예.
우리가 월남전에 참전했을 때 군인사보수법 십칠 조에 의해서 그 시행령을 안 고쳤기 때문에 우리 그 전투수당을 못 받았다.
예, 예.
그걸 내놔라. 골자는 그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게 그 당시에 제가 그거를 법안을 발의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국회 입법사무처에 가, 언젠가도 방송한 적이 있는데 간, 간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저 혼자 간 게 아니라 나중에 역사적으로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제가 같이 일했던 지금의 그 총무국장인 신동섭, 신동섭 부장, 저는 그 당시 대외협력위원장 겸 부, 그 복지국장이고 신동섭 씨는 거의 부장, 제 밑에 부장이, 부장이었어요.
음. 네. 네. 예, 예. 아, 아, 아.
그래 데리고 제가 입법사무처에 갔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입법사무처 담당관한테 이 법이 통과됐을 적에 우리 전우들한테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얼마냐?
예, 예. 예.
제가 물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아, 그거 얼마 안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아니, 그걸 뭐 막연하게 얼마 안 된다 그러지 말고 아니 금액으로 얘기를 해달라.
네. 음. 음.
그랬더니 자기가 예, 계산해 보니까는 백칠십만 원 내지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음. 급여의 삼십 퍼센트잖아요, 원래.
네? 아니,
그 군인 보수법 십칠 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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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그래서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그것밖에 안 돼요 그랬더니 아, 그거 잘못 계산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아니 선생님 제가 저 국회 입법사무처 공무원 중에 미국의 무슨 대학교의 그 수학학과를 나온 그 박사학위 소유자인데요.
네, 네. 누군데요?
제가 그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아, 아,
제가 그 일인자입니다. 아니 제가 왜 그, 그걸 잘못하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그 당시에 육군 병장 월급이 삼백 원이었습니다.
예,
삼백 원이면은 사백 퍼센트를 그 보너스를 준다고 치더라도 그 백이십 원이에요.
네. 음, 사백이십 원.
백이십 원. 백이십 원은 못 받는 거예요. 일 년 기준으로 했을 적에.
예, 백이십 원.
그럼 그거를 제가 계, 계, 계산해봐도 아니 한 이만 프로가 된다고 치더라도 그거 그 돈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음. 만 배 해봤자 뭐 백이십만 원이네.
그러게.
백, 백이십 원에 만 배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러게. <laughs> 그러기 때문에 그걸 그 당시에 그 저 국방전후 신문에 석 회장님이 그 아시다시피 그 국방전후 신문에 전 국회의원을 근 이백 명, 삼백 명을 신문에 내가지고 거기서 지지하는 걸로 다 해가지고 막 도배질을 했잖아요.
<laughs> 예. 음, 음. 예, 예.
그걸 우리한테 그걸 같이 그걸 하자고 그래가지고 했어요.
음.
그 제가 그 당시에 우영로 회장한테 와가지고 이거 실현했다가는 큰일 나겠습니다.
예, 네.
왜?
예, 예, 예.
그 얘기를 사실 했어요. 아니 이백만 원밖에 안 된다는데 이걸 하면 우리 전우들은 최소한도 몇 억이 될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 했다가는 우리는 진짜 몰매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저 약정을 엠오유를 취소합시다.
네.
국방전후신문하고 그 엠오유를 우리가 정식적으로 취소했겠다고 공문도 보냈어요.
<laughs>
그런데 그 이후에 이런 일이 또 정아무개 의원도 하고 또 다른 의원도 비스름하게 해가지고 있다가 그 이십일 대에 일몰되고 이십이 대에 이걸 또 한다는 거는 아니 남도 아니고 이언주 의원이, 이언주 의원이 자기 그 아버지가 무슨 월남 참전 국가유공자라면서 나 이, 그걸 보고서 너무 실망스럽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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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언주 의원한테.
사기꾼들이에요, 정말.
응? 아니 그래가지고 저 뭐 이십오 일 날 이언주 의원을 그 수십 명 한 삼사십 명이 부산에 가서 만나서 아주 무슨 고무적인 거 엄청난 거 마냥 그걸 떠들어 제키던데 그래 이 전우들이 그러면 안 되죠.
다 사기꾼. 네,
그거를 이제는 우리는 그 정확히 그걸 분석해가지고 해야지. 그건 실현 가능성이 없는 법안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실현 가능성이 <laughs> 없는 게 아니라 쓸모없는 법안이죠.
쓸모없는 거지. 아무 어, 어, 어.
<laughs> 아, 뭐 쓸모없는 법안.
성과가 없는 거예요. 우리한테 소득이 없어.
예, 사, 사, 사기당하는, 사기당하는 거지, 그게 결국.
별. 별무소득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예. 그거 되지도 않고 또.
음. 되, 되지도 안 하고. 그, 그것마저도 안 해줘요, 또.
예.
그, 해, 그렇게 해놓고.
해주지도 않죠.
자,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예? 이렇게 우리 전우들이 좀 정신 나간 전우들이 참 많아요. 이게 뭐 몇 번씩 수십, 십 년 동안을 이거 가지고 물고 먹는데 이거 계속 쏟고 있잖아. 군인보수법상에 그 저기 그 전투 근무수당 근무 급여는 급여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면 사백, 삼백 원 받는 사람이 삼십, 한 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백 원. 백 원에 만 배 해봐 백만 원이에요. 예? 삼백, 뭐, 계산해보기 전에 뭐 무슨, 무슨 법이야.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예? 그 삼백오십 배 곱하기 뭐 해가지고 했는데 그, 그게 천백 안 돼요. 근데 만 배를 해도 이제 백, 백만 원 이런 거를 법을 만들어 가지고 해주겠다. 이런 거지 같은 법을 가지고 쏘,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저걸 또 해, 통과시키면 또 들통나니까 통과 또 안 시켜요. 응? 이런 법들을 가지고 지금 우리를 속이는데, 우리가 왜 지금 내가 처음 이야기한 대로 목표도 없고 주인도 없고, 어? 이게 지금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동안에. 그래서 내가 주인도 목표도 개념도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수차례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월남전 참전자의 회장이 앞장서야 주인이 있는 거예요. 그게 주인이 월남 참전자에서 이런 걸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박수천 회장하고 내가 나서는 거예요. 그러면 개념도 월남전 참전자에서 잡아야 되는데 개념도 없어요. 개념도 없기 때문에 개념도 지금 박수천 회장하고 나하고 잡아줘요. 그것도 목표도 없어요. 목표도 없기 때문에 목표도 잡아줘요. 그러면 개념이 뭐고 목표가 뭐고 주인이 없는, 주인은 우리죠 당연히. 근데 우리가 아닌 이상한 박사들이니 뭐 이런 국회의원들이니 무슨 뭐 보훈부니 이런 사람들이 지금 주인 노릇을 하고 있어. 우리 우리는 우리는 가만히 있어. 우리는 달라 소리도 안 해. 뭐 달라 소리 안 하는데 우리 속으로 웅웅웅웅 하고 배, 바, 뭐 이게 방송에 나오고 이러니까 에, 제 뭐 그걸 듣고 아 이거 잘하면 표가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밥 만들어주는 척 하면서 표만 뺏어 표만 뺏어 먹는 거야. 그리고 또 박사들은 말이야, 아 이거 월남 참전 전우들은 똑똑한 놈이 없으니까 우리가 나서 가지고서 아는 척 해가지고 말이야, 그 공청회도 우리가 나, 공청회도 우리 저 우리 전우가 나선 한마디도 나온 적 없어요. 무슨 경기도에도 나가면은 우리는 없어요. 전부 다 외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우리를 생각해줘, 분석해주고, 어? 걱정해주는데 다 엉터리야. 우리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저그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입장에서 해야 되는데 저들 입장에서. 그러면 누가 나가야 되냐? 박수현 회장이나 내 같은 사람이 나가야 되는데 부르질 않아요. 그 사람들은. 저그들끼리. 왜? 우리 부르면 저 밥그릇이 떨어지고 저그들이 말하는 게 다 이론이 깨지고 저그들이 산통 다 깨지고 목표 다 깨지고 하기 때문에 이하종이도 예, 박우영이나 박수현 나, 나, 나서면은 지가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다 나, 다 나타나요. 다 깨지기 때문에 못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월참에서도 무슨 뭐 위원회를 만들려 해도 우리는 못 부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방송으로 이렇게 가는데 전우들이 그걸 박수를 쳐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몇 번씩 정리를 해드리는데 제가 그 이야기 했잖아요. 참전유공자법 육 조, 육 조 일 항 그거 개정하면은 거기에 유족승계가 유족승계를 개정할 수 있고, 어, 또 병급 허용을 할 수가 있고, 그 시행령에 들어가 가지고 시행령 칠 조에 가가지고 칠 조만 개정, 그거는 뭐 국무회의에서 하는 거니까 국회 통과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국, 국무회의에서 국, 대통령이 하는 것이 시행령입니다. 그럼 대통령이 칠십만 원 주겠다면 칠십만 원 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사십, 사십이만 원에 이십팔만 원 올리면은 칠십만 원이 되기 때문에 그걸 대통령이 시행령을 곧 시행령에 반영해 가지고 그걸 달라는 게 대통령, 대통령이 공약했으니까 그, 그걸, 어, 박수현 회장이 에, 용산하고도 협의가 되고 여러 군데 여러 군데 알아보니까 가능성이 있다. 그게 뭐 여러 가지 해서 그걸 강력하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어요. 삼만 원 올려준다니까 삼만 원이 말이 되느냐. 이래가 지금 여기저기 항의를 하고 다녀가지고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금 도전하는 거예요. 그, 그거 고치면은 그것이 지금 칠십만 원인데 칠십만 원까지 되느냐. 일단 대, 대선 공약 한 거는 칠십만 원까지 올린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바뀌기 전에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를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까지 해가지고 그거는 한 이백만 원 수준까지 올려, 병, 병장 봉급 수준까지 올려야 되는 것이 시행령 제칠 조 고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참전유공자 일 단계가 그거고, 참전유공자법 육 조 일, 일, 일 항을 고쳐가지고, 어, 병급 허용하기, 삭, 병급 규제하는 거를 철폐해가지고 병급 허용하는 거하고, 거기다가 유족 승계 하도록 한 줄, 한 줄만 넣으면은 유족 승계 한 줄만 넣으면 되고, 병급 허용 한 대여섯 줄 되는 거 다 삭, 삭제하면 되는 거고, 간단해요. 그러면 이 단계가 해결되는 거예요. 병급 허용과 유족 승계. 그 마지막으로 삼 단계가 뭐냐.
파월 군인 우리 못 받은 봉급, 급여 그것이 얼마인가, 이거 진상조사 한다 뭐 한다 하는데 진상조사 이미 다 나와 있고 그 뭐 법으로도 뭐 패소도 하고 뭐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해당이 안 돼요. 정치적으로 해결해 달라. 그래서 정치적으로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 보상금을 얼마나 해줄 것인가. 파월 참전 군인, 파월 한국군, 파월 유공자, 한국 유공자 에, 보상특별법, 이것이 국회에서 별도로 만드는 특별법이지 제정해달라는 거지, 이언주가 만드는 이런 특별법은 이건 특별법이 아닙니다. 이건 국회에서 만들어줘야 될 거는 파월 한국군 보상특별법이에요. 미지급 급여에 대한 보상특별, 진상조사도 아니고 그냥 보상해달라는 거예요. 그 뭐 지금까지 나온 거 전부 자료 종합해가지고 보상을 일억을 해줄 건지 십억을 해줄 건지 오억을 해줄 것인지 보상법을 해달라. 일시불 해달라. 그게 보상특별법이야. 일시불로 몇 억을 달라. 이게 보상특별법이고, 참전유공자법 개정이 병급 허용과 어, 가족 승계 이거고, 시행령 칠 조가 우리 국제 수준에 맞게끔 이백만 원, 병급 허용, 병장 급여에 맞게끔 이백만 원 수준해다. 이 삼 단계야 이게. 세 가지야. 근데 이런 걸 다른 거야 말이야. 지금 이, 이언주 의원이 올린 이, 이 내용은 말이죠. 이 사기, 사기법 아니야, 이거. 이거는 말이죠. 수십 번 어디 가도 다 있는 법이야, 이게. 이걸 또 해가지고 이어서 뭘 하겠다는 거야. 여기 아무것도 내용이 없어요. 여기 밑에 있는 이런 내용들은요, 우리 참전유공자법에 다 있는 법입니다. 참전유공자법에 있는데 이런 걸 또 왜, 왜 만들어요? 참전유공자법이 있는데 참전유공자법을 개정하면 되지. 참전유공자법에 이걸 개, 한 줄만 개정해주면 되는데, 육 조 일 항, 육 조 일 항을 개정해주면 되는데 이걸 왜 또 만드냐, 법을. 이 법을 만들지 말고 보상법 십억을 줄 건지 오억을 줄 건지 이걸 만들어야, 무슨 뭐 전투급여금, 근무, 전투근무 급여금 이거 백이십만 원 이 정도 뭐 한 오십만 원 요거 만들자고 이 법을 만든다는 거. 이 개 같은 법이 어디냐고. 이런데 전우들이 속지 말라 이 말이야. 제발 좀. 어? 이런 방송 듣고 이런 걸 가지고 방송하는 사람들, 이런 병신 같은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얘기야. 어? 뭐 앞뒤도 모르고 말이야. 어? 어떻게 좀 무식하다 해야 되나, 뭐 무관심해야 되나, 연구가 없다, 좀 짧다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는지 내가 뭐 이해를 못 하겠는데 정말 한심한 전우들이 많아요. 어, 리더도 제대로 된 리더가 이런, 이런 걸 지적해주는 리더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 박수천 회장밖에 없어요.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저는 여러분 정신 차리고 제대로 제발 제대로 정신 차리고 우리가 내가 전우방 우리 우리 저기 예? 전우방송만 들어요. 다른 방송 들어펴봤자 그 사기 방송, 병신 방송, 육갑 방송이 다. 내가 어디라고 내 이야기는 안 하지만은 충성.